안녕하세요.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공식 총판 웰텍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강원도 양구군에서 운행하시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이륜 전기차 모범 개인 택시 차량입니다. 강원도 양구군 추위를 해결하기 위해 베바스토 광명센터 씨엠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순정히터 사용으로 줄어드는 주행거리와 순정히터를 틀어도 별로 따뜻하지가 않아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고르고 고르다 먼저 시공하신 지인 소개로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본네트 안 순정 사물함에 순정처럼 깔끔하게 완벽하게 시공해 드립니다. 사십 년 이상 세계적인 명차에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전세계 판매 일 위의 전설적인 독일 명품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본체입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연료 펌프입니다. 펄스폭 변조 방식으로 뛰어난 정숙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외부로부터 흙먼지와 나쁜 공기를 걸러주는 차량 전용 에어필터입니다. 이천이십사 순정형 에어필터 사출 브라켓 시공으로 높은 퀄리티로 완성해드립니다. 다음은 경유를 사용하는 팔 리터짜리 웰텍 국산 대용량 연료통입니다. 웰텍 국산 연료캡 in cap 사용으로 기름이 절대 새지 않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전원 휴즈로 순정 배터리에 안전하게 연결하였습니다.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세계 특허인 심지 타입의 연소 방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료 소비가 적은 혁신적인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다음은 무시동 히터를 컨트롤하는 독일 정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바로 옆 독일 정품 실내 온도 센서입니다. 이제부터 대기할 때도 충전 중에도 차박할 때도 순정히터 사용 없이 주행거리 감소 없이 따뜻하게 편안하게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독일 정품 사십오 도 아울렛 송풍구입니다. 이천이십사 아이오닉 파이브 순정형 웰텍 사출 마감재 출시로 베바스토 광명센터에서는 순정보다 더 순정같은 완벽한 퀄리티로 시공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